그거 있어요. 한국 사람들이 계속 시장에서 아줌마들이 뭐 얘야 어땠어요? 그리고 갑자기 <laughs> 무슨 말이에요? 여기까지 잘 이해가 되는데 그 뒤에 부분 몰라요. <laughs> 너무 빨랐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러시아에서 온 이라예요. 저는 이제 한국에 일 년 정도 와서 원래는 중국에서 공부해서 남편을 만났어요. 결혼해서 한국에 와게 됐습니다. 러시아 며느리예요. <laughs> 오늘은 한국인 모르는 한국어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네, 제 생각에는 한국어 발음 어렵지 아니에요. 러시아 사람한테. 가끔은 이렇게 받침 있는 거 <laughs> 되게 어려워요. 만약에 캣닙, 그런데 캣닙 <laughs> 갑자기 저기 시 받침 있는데 캣닙 이렇게 말해야 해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어려워요. 부드러운 느낌이에요. 당연하지 러시아어보다 부드러운 느낌이에요. <laughs> Здравствуйте, меня зовут Ира, я живу уже в Корее где-то около полутора лет. <laughs> 그 소리를 나오니까 다른 사람들이 아마 러시아 사람들이 계속 싸울 것 같은데요. <laughs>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저는 언제일까? 이천팔 년에 처음에 한국에 왔어요. 그때는 댄스팀으로 여기 페스티벌 있어서 그때는 처음에 한국어 듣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<laughs> 잘 무슨 말인지 몰라요. <laughs> 그런데 계속 읍니다, 습니다, 읍니다, 읍니다. 아, 한국어는 그래요. 그래서 읍니다 하면 맞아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<laughs> 그런데 공부해보니까 그러지 않아요. <laughs>
맨 처음으로 배운 한국어 뭔지 기억나세요?
먼저는 한국어는 우리는 감사합니다 배웠어요. 왜냐하면 러시아로 감사합니다 하면 한국 애들이 조금 이상하는 욕 같은 거 <laughs> 느낌이에요. 그래서 번역가 러시아 말로 하면 안 된다고. 감사합니다보다 아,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하면 더 좋아요. 그래서 이거부터 배웠어요. Спасибо. <laughs> 처음에 한국어는 이천십삼 년에 교환 학생으로 한국에 왔습니다. 그때는 반년 동안 배웠어요. 그런데 저급만 진짜 그때는 기억이 잘 안 나요. <laughs>
중국어 통역사 일을 하셨었잖아요.
아, 네, 맞아요.
중국어랑 한국어랑 좀 다른 점이 있으면 어떤 게 있어요?
당연하지 있어요. 뭐 저도 알아요. 그 한국에서 한자 있는데 제일 큰 차이는 문법에서요. 한국은 마지막 동사예요. 중국어 명사, 동사 그 다음에는. 그래서 이거 좀 어려워요. 발음에는 제 생각에는 중국어도 어려워요. 중국어는 순족, 신디ao 있어요. 뭐, 아, 아, 아 이거 있는데 한국어는 없어요. 그래서 한국은 더 편해요. <laughs> 네, 이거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거 있어요. 한국 사람들이 계속 시장에서 아줌마들이 뭐 얘야 어땠어요? 그리고 갑자기 <laughs> 무슨 말이에요? 여기까지 잘 이해가 되는데 그 뒤에 부분 몰라요. <laughs> 너무 빨랐어요. 가끔 그런 느낌 있어요. 그리고 가끔은 저는 티비쇼 프로그램에서 특히 아이돌 나오는 프로그램에서요. 또 그런 거였어요. 네, 러시아 사람들도 가끔은 얘기하다가 갑자기 생각 중에요. 느렸어요. 그 다음에는 생각이 나서 이렇게 빨랐어요. 러시아 사람들이 발음하면 에이케이 사십칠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따라따따따따. <laughs> 러시아어는 제일 빠를 것 같은데요. 다른 친구들이, 외국 친구들이 제가 말할 때는 와, 왜 이렇게 빨라? 이해가 돼요? 계속 그렇게 빠르게 말해요? 아, 네. <laughs> 그냥 보통 그렇게요. 그런데 러시아는 큰 나라이니까 사실은 저는 극동 사람이에요. 블라디보스토크 그쪽이에요. 하바롭스크라고 해요. 그런데 거기서는 사람들이 말투는 되게 빨라요. 그런데 모스크바에서는 조금 느린 편이에요. 그래서 가끔 그 친구가 있는데 모스크바 사람이에요. 얘랑 얘기할 때는 얘가 계속 이라 좀 느려주세요. 얘가 얘기하는데 어 그래요? 너 러시아 사람인데요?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.
가장 어려운 점이 뭐예요?
이거는 바로 존댓말이에요. <laughs> 아마 외국 사람한테 다들 존댓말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친구한테 너 밥 먹었어? 그런데 어머니 아버지한테는 밥 드셨습니까? <laughs> 이런 거 조금 어려워요. 그리고 오다 가다, 가지고 오다 가지고 가다, 이것도 조금 헷갈렸어요. <laughs> 우리 더 있어요. 높이 사람한테 존댓말로 해야 해요. 모르는 사람도 그거 있어요. 그래서 이해가 돼요. 좀 생각하면 <laughs> 이해가 돼요. 어, 네, 집에서 가끔 보고 있어요. 남편 보면. <laughs> 만약에 갑자기 전화 왔는데 모르는 사람, 뭐 아니면 광고. 그래서 아 이거 누구야? 아 왜 전화해요? 몰라요. 근데 이거 왜, 왜 이렇게. 시어머니도 가끔은 그런 말도 하세요. 우리는 뭐 마트에 갈 때 어머니는 갑자기 아 이거 이렇게 냉장고 열어서 아 이것도 없는데 이것도 아 이거 사야겠다. 아 이거 이제 상한에 아 누구도 안 먹었어. 상한에서 아 이거 버려야겠다. 아 누구 버려? <laughs> 이렇게 갑자기 러시아 사람들이 또 이렇게 가끔은 하고 있어요. 그런데 작은 소리로 혼자서, 완전 혼자서 아니고 집에서 강아지한테 아 이거 왜 이래? 너 왜 왜 세라야 왜 이래 알아요? <laughs> 그런데 남편 보면 좀 아 우리 와이프가 약을 오늘 안 먹었어요. 네, 가끔은 너무 헷갈려. 뭐 남편 가끔은 말할 때는 제가 이해가 안 해서 어, 뭐라고? <laughs> 네, 아니면 뭐 발음이 비슷한 그런 것도 있어요. 특히 욕 같은 거요. <laughs> 사실은 우리 십팔 층에서 살아요. 그래서 가끔은 어, 어떤 층에서 살아요? 아, 십팔 층에서 살아요. 어, 왜 욕해요? 이렇게. <laughs> 아니면 너 신발 왜 이래? 나한테 욕해요? <laughs> 이렇게.
러시아어에서 같은 단어인데 의미가 다른 게 있어요?
아, 네, 있어요. 많이 있어요. ручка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볼펜도 ручка예요. 문 그거 열리는 거 이것도 ручка예요. 그런데 발음이 똑같아요. 중국어도 <laughs> 성적은 달라, 뜻이 또 달라요. 그거 제일 어려워요. 会 가끔은 이거는 그냥 너무 똑똑한 뜻이에요. 가끔은 할 수 있어. 어디에 돌아가는 뜻이 또 있어요. 복잡해요.
한글을 처음 봤을 때 어땠어요?
처음에 봤을 때 이거는 한자일 줄 알았어요. 일본어, 중국어처럼. 아, 그리고 그 네모난 <laughs> 있어서 좀, 아, 이거 대체 무슨 한자처럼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, 그런데 공부해보니 와, 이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이거는 알파벳이에요. <laughs> 괜찮아요. 어렵지 않아요. 그런데 지금 다른 친구들이 또, 아, 한국은 한자 너무 어렵다 그렇게 말해요. 그런데 한국 한자는 진짜 한자였는데, 그런데 글씨는 한자 아니에요. <laughs> 이렇게 쓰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. 아는데 다른 사람 말하고 쓰는 거 그때는 어려워요. 대체 무슨 글씨는 잘 몰라요. 한국어는 글씨 오 그리고 오 그것도 있는데, 그래서 저한테 똑같대. 그냥 오. <laughs> 그리고 그 느 그리고 느그 느 저한테도 똑같아요. 네, 이거는 러시아어에서 그렇게 산 기역, 산 시 그런 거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좀 발음이 어려워요. 빵! <laughs> 이거 되게 어려워요. 그 우리 시어머니한테 어머니, 저는 지금 빵 가게에 있어요. 빵, 무슨 빵 좋아해요? 반이요? 반이요 뭐예요? 아, 어머니 빵! 빵! 빵 먹는 거예요. 아, 빵이요? 아, 알았어요. 그럼 뭐, 뭐 그거 사주세요. 이렇게. 이거 좀, 좀 어려워요. 의는 괜찮아요. 러시아 의 그런 거 없는데 우리 그냥 소리 으 있으니까 그 뒤에 의, 이 붙이면 돼요. 받침 있는 거 조금 어려워요. 밝은. 가끔은 여기 받침에 L, 일 그리고 기역도 있으니까 가끔은 이거는 다 읽어요. 가끔은 안 읽어요. 그래서 어려워요. <laughs> 중국어는 그 성적 어려워요. 아, 그리고 뭐 한자 쓰는 것도 좀 어려워요. 사실은 제가 지금 핸드폰 아니면 많이 쓸 수 없어요. 이제 다 잊어버렸어요. 한국은 사자성어 배울 때는 아는 중국어 사자성어 하나도 안 나왔어요. <laughs> 새롭게 배웠어요. 발음도 한국어 막산 막하, 중국어 뭐가 샤, 뭐 뭐가 샹. 그래서 좀 어려워요. 오늘은 한국어 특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. 오늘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